오늘은 소풍 가기 좋은 날이에요. 공놀이는 참 재미있어요. 아니, 그런데 한 친구가 욕심을 부리는군요. 혼자 공원으로 가네요. 어디로 갔을까요? 릴리, 슈퍼트럭을 불러야겠어요.
Hey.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밌어 보이네요. 하지만 릴리가 칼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기차 하나가 공원에 숨었다고 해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Uh-huh.
릴리, 슈퍼트럭이 도우러 왔어요. 아기차에 흔적이 있나요? 걱정하지 말아요. 슈퍼트럭이 도와줄 거예요.
Huh? Huh? Oh. Huh?
저기요, 혹시 아기차일까요?
Ah. Hey. Huh? Hey. Huh?
이런, 아니었군요. 슈퍼트럭 정말 큰 공원이에요.
Hmm.
변신하면 어떨까요?
Mm-hmm. Hmm. Ah.
레이스카?
Ah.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Uh-huh.
분명히 이 근처에 있을 텐데.
Huh. Mm. Uh-huh. Ah. Huh? Oh. <gasps> Oh.
저기요! 다리 근처에요!
Bobo. Oh. Uh-huh.
걱정하지 말아요. 슈퍼 레이스카가 구해줄 거예요. 아기차는 이제 욕심부리지 않네요. 저런, 공이 나무에 걸렸어요. 공을 내려줄 수 있겠어요?
Ah. Huh? Hmm.
파이팅, 슈퍼 레이스카! 공을 맞춰봐요.
Uh-huh.
에스티 삼천을 사용해보는 거 어때요?
Hey. Uh-huh.
잘했어요. 사이좋게 놀고 있네요. 잘했어요. 장난감은 사이좋게 나누면 더 재밌는 거예요. 그렇죠, 슈퍼 레이스 카? 친구들에게 나누는 법을 가르쳐줘서 고마워요, 슈퍼 트럭. 릴리가 맛있는 컵케이크를 사줬네요. 같이 나눠 먹어야죠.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Carl. 미로 게임에 정말 능숙하군요. 어, 월터, 게임을 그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음, Carl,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월터, Carl 잡았어요. 잘했어요. 어, 누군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 같네요, Carl. 어서 가보죠. 어? <laughs> 릴리와 새 아기차들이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요. 무언가가 출구를 막아버렸어요. 빌리가 운반하고 있던 거대한 구슬이에요. 걱정 말아요, 릴리. 슈퍼트럭이 도착했어요. 그러니까 아기들과 같이 기다려요. 슈퍼트럭, 이번 미션은 아주 힘센 차량이 필요해요.
잭 해머요? 와, 정말 굉장한데요, 슈퍼 트럭. 릴리, 아기들을 데리고 뒤로 물러나줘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 왜 그러죠, 빌리? 뭐가 보이나요? 오! Oh no! 슈퍼 트럭! 조심해요! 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슈퍼 트럭, 이 방법은 통하지 않을 것 같아요. 구슬이 끼어 움직이지 않아요. 이제 어떻게 하죠?
Uh-huh.
공기 압력을 써서 구슬을 안에서 바깥으로 밀어본다고요? 하지만 압력을 어떻게 만들죠?
Ana mo yo babo.
아, 에스티 삼천이요.
Ah, yamano.
그렇죠. 슈퍼 트럭 어디 가요? 터널 반대쪽이요. 터널 안에서 슈퍼 리액터를 사용할 거예요. 어어, 문제가 생겼네요. <laughs> 문제 해결. 슈퍼 트럭 구슬이 빠져나갔어요. 하지만 마을 쪽으로 굴러가고 있어요. 어서 멈춰야 해요. 하, 슈퍼 트럭 정말 위험할 뻔했어요. 하지만 멋지게 처리해줬어요, 슈퍼 트럭. 수고했어요.
Ha. Aye
빌리, 물어보는 걸 깜빡했어요. 이 구슬은 어디에 쓸 건가요?
B B
아, 지금 보여준다고요? 와, 거대한 지구 구슬이군요. 정말 아름답죠, 릴리? 오늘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친구들도 무사하고 또 아기들을 위해 준비한 프로젝트도 성공했어요. 다음엔 어떤 모험일지 정말 기대돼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축구 연습하고 있네요.
Mhm.
와, 정말 잘하네요. 오, 이런. 누군가 도움을 요청해요, Carl. 지금 바로 집으로 돌아가죠.
Uh-huh.
릴리예요. 새 학기 첫날인데 선생님이 아직 안 오셨군요. 오, 저런, 아기들이 말썽을 부리고 있어요. 아기들이 왜 이렇게 흥분한 거죠? 말도 듣지 않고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어우, 알겠어요. 저 많은 주스를 다 마셨으니 그럴만도 하죠. Carl, 릴리를 지금 바로 도와주는 게 좋겠어요.
Uh-huh. Uh-huh.
릴리, 봐요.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Hey, hey.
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아기들을 먼저 진정시켜야겠어요.
Ha. Huh? Hey, hey.
어, 좋아요. 아기들이 슈퍼 트럭의 말을 듣는 것 같죠?
Hmm.
저기 저 아기들은요, 슈퍼 트럭.
Mm-hmm.
어? 아기 트럭 하나가 없다고요? 슈퍼 트럭, 혹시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Mm-hmm.
슈퍼 경찰 트럭이군요. 좋았어요.
Uh-huh.
사이렌을 울리면 아기 트럭이 들을 수 있을 거예요.
Mm-hmm. Uh-huh. Uh-huh. Oh.
오, 저기 있네요. 어서 쫓아가죠, 슈퍼 트럭.
Oh. Oh.
우, 아깝게 놓쳤어요. 이제 그네를 타고 있네요. 어, 너무 높이 올라가는데요.
Oh.
오, 이런, 떨어질 것 같아요. 좋은 생각이에요. 에스티 삼천을 사용하죠. 서둘러요.
Uh-huh. Uh-huh.
너무너무 높아 보여요. 오, 그네에서 점프했어요.
와, 아기 트럭을 무사히 구했어요, 슈퍼 경찰 트럭. 해리가 맛있는 커피와 컵케이크를 만들었어요. 아니면 주스 마실래요? <laughs> 아, 그렇죠.
Uh-huh.
아기들이 모두 마셔버렸죠? <laughs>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Uh.
오늘 공사장이 정말 바빠 보이네요. 빌리와 에드나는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와, 시멘트가 정말 많은데요. 어, 에드나 조심해요. 오, 이런. 오, 빌리 조심해요. 움직일 수 있겠어요? 어어, 저 컨테이너가 떨어질 것 같아요. 어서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Huh. Hmm.
Carl, 안녕하세요. 급한 일이 생겼어요.
Ma, balaba.
레고 영화를 보고 있다고요?
What am I?
미안해요. 하지만 긴급 상황이에요. 빌리와 에드나가 시멘트에 빠졌어요.
Ah.
봐요, 슈퍼 트럭. 친구들이 꼼짝 못하고 있어요.
Hmm. Ma, balaba.
오, 좋은 생각이 났군요. 와, 차들이 정말 많이 모여 있어요. 자, 슈퍼 트럭이 나타났어요. 아, jackhammer 트럭이군요. 정말 멋져요. Jackhammer로 콘크리트를 부시고 있어요.
Huh.
오, 서둘러야겠어요, 슈퍼 트럭. 컨테이너가 곧 떨어질 거예요.
Yabo. Mm-hmm, mm-hmm, mm-hmm.
Oh no! 잭해머가 과열됐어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Oh.
비장의 무기 에스티 삼천을 사용해야겠어요.
Yamo.
자, 오늘의 에스티 삼천 무기는 무엇일까요?
Haha. Yamano. Ma.
에스티 삼천 준비됐어요. 무엇으로 변신한 거죠? 뭐가 되었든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해요.
Huh? Huh. Mm-hmm. Mm-hmm.
어, 레이저군요. 굉장해요.
Oh. Ah. Ah, yeah.
빌리가 구출됐어요.
Hey. Here you go.
어, 시간이 없는데요.
Mm-hmm. Mm.
어우, 좋았어요, 슈퍼트럭. 후, 큰일 날 뻔했죠. Yes! 슈퍼트럭과 에스티 삼천이 해냈어요.
Huh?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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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정말 잘했어요, 슈퍼트럭.
Hmm.
에드나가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어해요.
Mm-hmm. Hey, hey. Oh.
오, 슈퍼트럭에게 좋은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Ha ha ha. Ha nabaya nagaya. Ah.
와, 레고 파티군요. 정말 신나겠어요.
Ah, yamane.
Oh. Oh. Oh.
와, 레고 차가 정말 멋진데요. 그런데 슈퍼트럭은 어디 간 거죠?
Hmm. Hmm.
Mm-hmm.
하하하, <laughs> 레고 파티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나요, 슈퍼트럭?
Huh? Manamaya. Ah, ever yeda. Malaba naga.
많이 수고했어요, Carl.
Ha.
어우, 아니, 어, 슈퍼트럭. <laughs> 잘 있어요, 여러분.
Huh. Yeah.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